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당신만을 위한 노래 송포유 진행을 맡게 된 강나현.
송포유 이지희입니다. 오늘은 인간관계와 관련된 사연 두 개를 가져왔는데요. 함께 만나볼까요?
만나볼까요? 지씨, 첫 번째 사연 들려주세요.
네, 첫 번째 사연 들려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고민이 생겨 사연을 보내요. 아직 저에게는 대학 친구가 없는 것 같아요. 물론 비대면 수업도 많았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날 기회가 없었던 터라 당연하다고 느낄 때도 있어요. 그런데 문제는 저만 이런 것 같다는 거죠. 수업을 가도 다들 삼삼오오 모여서 떠들고 있고 공강 시간에 주위를 둘러보면 나만 혼자인 것 같다는 느낌이 들기도 한답니다. 저번 수업에서는 팀플을 한다고 마음 맞는 사람끼리 팀을 정해오라는데 아니나 다를까 저 빼고 다들 후다닥 팀을 만들었지 뭐예요. 저 정말 이러다가 새내기 시절을, 아니 그냥 앞으로 쭉 혼자일 것만 같아서 너무 무섭습니다. 저는 어쩌면 좋을까요? 첫 번째 사연 들려드렸습니다. 첫 번째 사연자분은 대학에서 친구를 많이 사귀지 못해 속상해하는 것 같네요. 혹시 나연 씨도 이런 적 있나요?
저도 1학기 때 전면 온라인이라서 되게 친구를 사귈 기회가 진짜 없었거든요.
그쵸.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. 정말 그때 정말 아쉬웠어요. 그럼 혹시 지금은 친구 많이 사귀셨어요?
네. 제가 방송국에 들어오고 나서 진짜 친구를 많이 사귈 수 있었는데요. 지희 씨는 방송국 많이, 방송국 어때요? <laughs>
방송국 좋죠. 방송국이나 저는 또 밴드 동아리도 하고 있는데 그 동아리를 하면서 친구 많이 사귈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혹시 사연자분도 동아리 활동하면 어떨까요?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마음을 열고 친구들에게 적극적으로 다가가면 분명 친구가 생길 수 있을 겁니다.
사연자분, 친해지고 싶었던 동기에게 지금 바로 연락해보는 건 어때요?
카톡! 그럼 나연 씨, 두 번째 사연 들려주세요.
네. 안녕하세요. 저는 20.9살 새내기입니다. 2학기 대면 수업을 하게 되면서 동아리 활동도 하고 나름 많은 친구들을 사귀게 되었는데요. 대학생이 되고 나서 생기는 인간관계 고민은 전이랑 조금 다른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여러 활동과 수업에서 정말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다 보니 넓고 얕은 인간관계를 맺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정신없이 많은 친구들과 시간을 보낼 때는 정말 신났는데 정작 너무 힘들 때 편하게 전화 한 통 할 친구가 없는 기분? 되게 공허하더라고요. 대학교에서도 편하게 속을 다 터놓을 수 있는 깊은 친구를 사귈 수 있을까요? 두 번째 사연자분은 친구는 많이 사귀었으나 넓고 얕은 인간관계 때문에 되게 고민이 많은 것 같아요. 지희 씨는 대학교에서도 편하게 속을 터놓을 수 있는 친구를 사귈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?
물론 사귈 수야 있겠지만 고등학교 때처럼 소수의 사람들이 이런 한 반에 모여 오랜 시간을 같이 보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힘든 것 같긴 합니다. 나연 씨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사실 저도 최근에 되게 비슷한 상황에 놓였었는데요. 그때 제가 제 자신에게 집중을 하고 뭔가 주변에서의 많은 친구들 중에서도 유독 저를 아껴주는 그런 친구들에게 집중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편하게 속을 터놓을 수 있는 친구 관계로 발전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런 시간을 조금 가져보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정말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 사실 이렇게 많은 친구들에게 집중하다 보면 정작 나에게 소중한 것들을 잃기 마련이잖아요. 첫 번째 사연자분이랑 두 번째 사연자분 모두 인간관계에 고민이 많은 것 같아요.
근데 저도 사실 제가 이런 조언을 해줄 입장이 못 되는 게 저도 인간관계에 진짜 연연 많이 하거든요.
나연 씨, 그러지 말아요. 사실 인간관계보다 중요한 게 바로 나 자신이잖아요. 인간관계에 연연해서 상처를 받기보다는 그냥 나 자신을 조금 더 아껴주는 게 어떨까요?
지금 이 상황에 딱 어울리는 노래가 떠올랐는데 지씨, 로시의 Stars라는 노래 알아요?
로시의 Stars 저 정말 좋아하는 노래예요. 그 좋아하는 가사 있었는데 그 별 나오는 거 있잖아요.
잠깐만요. 지금 노래 들리지 않아요? 당신만을 위한 노래? Song for you!
Song for you.
아무것도 아닌 게 내겐 어려워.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. 울고 싶을 땐 울어버리고 웃고 싶지 않을 때는 웃지 마. 밤하늘에 닿은 나를 난 그려봐. 내가 만드는 나의 별자리 아무도 지우지 못할 나만의 빛으로.